안녕하십니까, 여승훈입니다. 자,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는데요. 어, 오늘은 제삼 류 위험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 류 위험물은 성질이 자연 발화성 물질이랑 또 한 가지는 금수성 물질로 분류되고 있죠. 자, 우리 일 류와 이 류 위험물까지에는 일 류 위험물은 산화성 고체라 그랬고 이 류 위험물은 가연성 고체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류 위험물과 이 류 위험물에는 고체밖에 없죠. 하지만 삼 류 위험물의 경우에는 자연 발화성 물질 및 금수성 물질이라서 여기에는 액체나 고체가 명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삼 류 위험물 안에는 액체도 있고 고체도 함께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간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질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자연발화성 물질은 공기 중에서 발화의 위험성이 있는 물질이라고 분류를 해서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으면은 제삼 류 위험물로 포함을 시킨 겁니다. 그 다음에 금속물질은 물과 반응했을 때 금수, 물을 금지하는 성질의 물질, 이 말이겠죠. 그래서 물과 반응했을 때 발화, 불이 붙거나 또는 가연성 가스를 발생시키는 물질로 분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삼 류 위험물의 소화 방법은, 자연발화성 물질은요, 공기 중에서 불이 붙는 것이니까 물로 냉각소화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삼 류 위험물 중에 대표적인 자연발화성 물질은 황린이라고 하는 물질이죠. 화학식은 피포입니다. 자, 이 물질은 공기 중에 노출되면은 불이 붙을 수 있기 때문에 물 속에다가 저장을 하도록 하거든요. 그러면 물에 저장하면 안전한 물질이라서 화재 발생 시에도 물로 냉각소화하면은 당연히 불을 끌 수 있다라는 개념의 의미가 적용되는 것이죠. 또 하나는 금속물질입니다. 얘는 물과 만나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물이 질식소화를 하기 때문에 물이 아닌 질식소화, 탄산수소, 염류, 분말 소화 약제만 가능한 것으로 봅니다. 법에서는. 그런데 물론 마른 모래나 팽창 질석이나 팽창 진주암이라고 하는 기타 소화 설비로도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분말 소화 약제 중에서 탄산수소 염류가 삼류 위험물 중 금속물질에 정성이 있는 것으로 본다는 것이죠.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삼류 위험물에 대한 품명의 종류와 지정 수량 알아봅니다. 자, 요건 요렇게 한번 보죠. 먼저 이 황린까지는 잠깐 끊어둘게요. 사 번 동그라미요. 원소 주기율표에 있는 알칼리 금속이라고 하는 것에는 칼륨도 있고 나트륨도 있고 또 리튬이라는 금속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데, 알칼리 금속하고 알칼리 토금속, 여기는 칼슘, 마그네슘 등이 포함되겠죠. 그래서 알칼리 금속과 알칼리 토금속은 지정수량이 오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렇지만 알칼리 금속은 알칼리 금속이 맞는데 그 중에서도 리튬은 그대로 여기에 두고요. 지정수량 오십 킬로그램에 두고 칼륨하고 나트륨은 제외를 시켰네요. 그 이유는 칼륨, 나트륨이 알칼리 금속이 아니라고 하는 게 아니라 칼륨, 나트륨은 삼류 위험물로 분류할 때만큼은 너무나 위험해서 지정수량을 십 킬로그램으로 따로 분류하기 위해서 위로 뺐다는 겁니다. 칼륨, 나트륨은 소속은 원래 알칼리 금속이었지만 위험물로 분류될 때만큼은 지정수량을 달리하기 때문에 십 킬로그램 빠졌다는 것이죠. 두 번째, 유기금속 화합물 되어 있습니까? 자, 유기물이라는 뜻은 탄소 혹은 수소를 가지고 있는 것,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데 탄소와 수소를 가지고 있는 금속 화합물이죠. 이런 형태의 유기물과 금속이 화합되어 있는 상태를 유기금속 화합물이라고 하는데 유기금속 화합물의 지정수량은 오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렇지만 알킬이라 하는 것들이 메틸, 에틸 이런 것들이 알킬이거든요. 자, 알킬은 탄소와 수소로 결합되어 있는 유기물입니다. 그러면 알킬이라고 하는 유기물들 중에서 나머지의 금속들은 그대로 지정수량 오십 킬로그램 남아있겠지만 리튬이라는 금속과 알루미늄 금속만은 알킬과 결합됐을 때는 지정수량 오십 킬로그램 아니고 다시 얘들도 위로 빠진다는 겁니다. 알킬 리튬 및 알킬 알루미늄 두 가지만큼은 지정수량이 십 킬로그램으로 워낙 위험하기 때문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 황린은 대표적인 자연 발화성 물질입니다. 그래서 지정수량이 이십 킬로그램으로, 지정수량 이십 킬로그램은 황린밖에 없죠. 모든 위험물 중에서. 이렇게 얘가 기준이고요. 이 밑으로 있는 두 가지는 뭐를 제외를 시켰습니다. 이런 경우 지정수량은 오십 킬로그램, 제외된 것들은 지정수량이 십 킬로그램, 이렇게 분류하죠. 다음에 성질로 봤을 때도 황린이 자연 발화성 물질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금수성 물질이긴 하지만 지정수량이 작다라는 말은 그만큼 위험하기 때문에 요만큼만 취급을 해도 허가를 받으세요, 이 말이죠. 따라서 제외되고 지정수량이 이십 킬로그램보다 작은 십 킬로그램들은 실제로는 분류는 이렇게 하지만 성질상으로는 자연 발화성도 함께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는 자연 발화성도 있고 또 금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남은 건 세 개입니다. 금속과 수소가 결합되어 있는 물질, 지정수량은 삼백 킬로그램. 금속과 인이 결합되어 있는 물질은 역시 지정수량 삼백 킬로그램. 그 다음에 칼슘, 알루미늄의 탄화물, 탄화물은 탄소를 가지고 있는 물질이거든요. 그러면 탄소와 결합된 물질 중에서, 금속 중에서 칼슘이라는 금속과 알루미늄이라는 금속만이 탄소와 결합됐을 때 제삼 류 위험물로서 지정수량이 삼백 킬로그램이 되지, 만약에 여기서 마그네슘 혹은 뭐 칼륨 이런 금속이 탄소와 결합돼 있으면 걔는 여기에 속하는 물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금속 수소화물에는 모든 금속이 포함이 되고 금속 인화물에도 모든 금속이 포함되지만 탄화물의 경우에는 칼슘과 알루미늄에 대해서만 포함이 되는 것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반응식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물질 몇 가지만 뽑아봤는데요. 자, 칼륨, 물과의 반응식. 칼륨의 화학식은 K죠. 얘가 에이치 투 오, 물과 반응을 했을 때는 일반적으로 금속은 물과 만났을 때 수소를 한 개 밀어내버립니다. 그 원리로서 칼륨이라는 금속은 수소 한 개를 밀어내면 여기는 H 두 개와 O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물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 칼륨이 수소 한 개를 밀어내버리면 남아있는 건 오에이치밖에 없죠. 따라서 칼륨이 바로 수소 자리를 차지를 하면서 오에이치를 받아들인 겁니다. 이름은 수, 요거 산소죠.
화를 붙이고 칼륨, 수산화 칼륨이라고 하는 케이오에이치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리고는 방금 밀려난 거 누굽니까? 수소죠. 수소를 그냥 H만 쓰면은 원소일 뿐이라서 기체가 될 수가 없죠. 따라서 기체 표현은 수소 기체는 에이치 투라고 표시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수소 가스라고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했지만 완성된 게 아니죠. 자, 이제 화살표 왼쪽과 오른쪽 개수를 같게 만들어줍니다. 화살표 왼쪽에서는 칼륨 한 개 있고 오른쪽에도 칼륨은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산소의 경우에 왼쪽에도 한 개, 오른쪽에도 한 개입니다. 그렇지만 수소는 왼쪽에는 두 개 들어있는데 오른쪽에는 하나, 둘, 세 개 있죠. 그래서 에이치 투 앞에다가 영 점 오를 곱해주면 수소의 개수를 똑같이 양쪽으로 두 개를 맞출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칼륨과 물과의 반응식입니다. 그러면 칼륨은 삼류 위험물 중에서 금수성 물질이죠. 물과 만나게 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이 반응식에 나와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수소라고 하는 폭발성 가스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물과 만나면은, 그래서 물과 만나게 하지 마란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시중에 거의 모든 책들은요, 이렇게 표시하지 않고 여기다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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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곱하면 그냥 일이 되는 것이니까 이렇게 표시하거든요. 이것도 맞고요. 우리 아까처럼 여기 다 이를 약분한 영 점 오를 넣거나 혹은 수소의 이분의 일을 넣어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그대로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요렇게. 그 다음 두 번째 트리 에틸 알루미늄 보죠. 자, 이건 뭐냐 하면 에틸이 탄소 두 개와 수소 다섯 개짜리거든요. 이 에틸이라는 것이 누구를요? 알루미늄을 만났네요. 알루미늄은 원소 주기율표에서 제삼 가 원소입니다. 그래서 알루미늄은 누구를 만나든 숫자 삼을 주게 돼 있다는 것이죠. 자, 에틸에다가 숫자 삼을 주기 위해서는 괄호를 묶어서 삼을 줍니다. 그 이유가 탄소와 수소 두 가지의 원소가 서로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괄호를 묶어야지만 탄소의 개수도 처음 개수의 세 배가 되고 수소 역시 세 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트리에틸 알루미늄은 화학식이 씨 투 에이치 다섯 개인 에틸이 알루미늄과 결합할 때 삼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물과 반응식이니까 에이치 투 오와 반응을 시킵니다. 이때 칼륨과 같이 알루미늄 금속이기 때문에 알루미늄 금속은 물에 수소 한 개를 밀어내버리겠죠. 그러면 남아있는 건 오에이치가 이 경우와 같이 남게 되는데, 이때 칼륨이야 일가 원소이기 때문에 오에이치에게 숫자를 줄 이유가 없죠. 그래서 그냥 케이오에이치로 표시했습니다. 하지만 알루미늄은 항상 숫자 삼을 준다 그랬죠. 오에이치에게도 삼을 주는데 이렇게 삼을 줘버리면 O는 한 개밖에 없고 H만 세 개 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오에이치 역시 수산기로서 서로 결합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괄호를 묶어서 삼을 줘야지만 O도 세 개, H도 세 개 되는 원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칼륨 때는 수소가 밀려났기 때문에 그냥 수소 발생했었지만 여기서는 알루미늄이 오에이치랑 결합하느라고 씨 투 에이치 다섯 개란 것을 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버려진 에틸이라고 하는 씨 투 에이치 파이브와 수소, 물에서 쫓겨난 수소 한 개가 서로 연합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씨 투 에이치 다섯 개가 아니라 수소 한 개를 더한 여섯 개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에탄이라 불리는 가스죠. 그리고 여기는 수산화 앞에 있는 알루미늄 이렇게 불러줍니다. 자, 이건 역시 반응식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개수를 맞춰야 하는데, 자, 여기는 원래 탄소가 두 개 있었죠. 그런데 이 탄소 두 개가 몇 배 됐습니까? 세 배 되었으니까 이, 삼은 육입니다. 탄소의 개수 여기 두 개밖에 없으니까 앞에 삼을 곱해주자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어, 여기 먼저 한번 볼게요. 산소 몇 개 있습니까? 오른쪽에 세 개 있죠. 여기도 삼을 곱하면 산소는 세 개 만들어집니다.
수소는요, 다섯 개 있었는데 곱하기 삼이니까 십오가 되고 이, 삼은 육입니다. 그러면 스물한 개의 수소를 만족해야 되겠죠. 여기에 세 개. 육 곱하기 삼은 십팔이니까 삼 더하기 십팔은 역시 이십일. 개수 맞춰졌죠. 알루미늄 한 개, 여기도 한 개. 이렇게 하면 완성된 물과의 반응식이 만들어진 것이죠. 다음 세 번째 황린은요, 물과의 반응이 아니라 저장 방법으로 볼게요. 자연 발화성 물질이죠. 그래서 물에 보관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피 포라고 하는 이 황린은 P 자체가 주기율표에 약간 오른쪽에 있으니까 약한 산성을 띠게 됩니다. 주기율표 왼쪽은 금속성, 알칼리성이죠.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산성, 비금속 이렇게 불리거든요. 그래서 산성은 산성인데 완전 오른쪽은 강한 산성일 테고 중간쯤 오른쪽이니까 약한 산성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것이 만약에 물에 보관했는데 물의 성질이 강, 물의 성질이 강알칼리성으로 돼 있으면 이 둘은 성격이 안 맞아서 싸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물이 가지고 있는 H 성분과 황린의 P 성분이 만나서 피에이치 쓰리라고 하는 포스핀 가스, 독성이기도 하고 가연성입니다. 이 가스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황린을 보관하는 물은 그냥 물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설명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보충하기 위해서 반드시 피에이치가 구 점 되는 것이 성질이 약 알칼리성이거든요. 황린은 약한 산성이라서 물이 약 알칼리성이 됐을 때 서로 중화되어서 싸우지 않고 이 가스도 발생하지 않으면서 저장 가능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수소와 칼륨. 우리 아까 얘는 뭐였습니까? 수산화 칼륨이었죠. 얘는 위험물이 아닙니다. 근데 삼류 위험물 중에서 수소화 칼륨이라는 것은 K는 칼륨이고요. H가 수소죠. 그래서 그냥 케이에이치로 결합되어 있으면 얘가 바로 수소화 칼륨이라고 불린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물과 반응했을 때 칼륨이라는 금속은 똑같은 원리로 물에 있는 수소를 밀어내버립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오에이치를 차지하겠죠. 그 다음에 H 한 개가 밀려났고 여기 H도 버려졌죠. 그래서 H 두 개가 그대로 결합이 되어서 똑같이 수소라는 가스를 발생한다는 것이죠. 자, 칼륨 한 개, 여기도 한 개, O 한 개, O 한 개, 수소는 한 개와 두 개니까 합하면 세 개. 여기 한 개와 두 개 합하면 세 개. 딱 맞습니까? 이게 완성된 물과의 반응식인데, 자, 얼핏 보면은 그럼 삼류 위험물들은 대부분 다 물과 만나면 수소 발생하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아니란 얘기입니다. 트리에틸 알루미늄은 수소가 아니죠. 에탄이라는 가연성 가스라는 것이고, 또 다른 물질은 또 다른 가스를 발생합니다. 그래서 삼류 위험물 중에 금속물질 정의는 뭐였습니까? 물과 반응했을 때 발화하거나 또는 수소가 아니죠. 에탄이 아니죠. 이걸 통틀어서 가연성 가스라고 총칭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물질로는 인화칼슘이 나와 있는데, 인화칼슘은 아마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옵니다. 왜냐하면 수소나 에탄 등의 경우에는 가연성일 뿐이지만 인화칼슘이 물과 만나서 발생하는 가스는 가연성과 동시에 독성이 있습니다. 맹독성. 그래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이고요. 자, 인화칼슘도 화학식은 인과 칼슘이 결합되어 있으니까 씨에이와 피를 먼저 적어주고, 칼슘이 이가 원소죠. 그러면 P한테 숫자 이를 줍니다. P, E는 마이너스 삼가 원소입니다. 그래서 칼슘한테 숫자 삼을 주겠죠. 그래서 인화칼슘 화학식은 씨에이 쓰리 피 투가 되는 것이죠. 얘가 물을 만납니다. 자, 금속 칼슘은 물에 수소를 밀어내고 남아있는 오에이치를 차지하는데, 여기에 괄호 묶어 숫자 이를 주면 되겠죠. 이름은 수산화 칼슘 이렇게 부르겠죠. 그 다음에 P가 밀려났고 버려진 건 P입니다. 아니요, 죄송합니다. 수소 밀려났고 버려진 건 P입니다. 그러면 P와 H가 연합하겠죠. 그래서 이때는 P와 H를 쓰고 P가 삼가고 H 일가니까 얘한테 숫자 삼을 줍니다. 얘가 바로 인화수소 또는 포스핀이라 불리는 맹독성이고 가연성인 가스가 되는 것이죠. 자, 개수 맞춥니다. 칼슘 세 개, 여기에 삼, 인 두 개, 여기다가 이 곱해줍니다. 산소의 개수는 여기 두 개 있는데 이 전체를 세 배 했으니까 여섯 개. 산소 여섯 개 만들어줍니다. 수소는요, 이, 육, 십이죠. 여기에 이, 삼은 육, 삼 곱하기 이는 육이니까 열두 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반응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탄화칼슘입니다. 자, 탄화칼슘은 칼슘이 탄소와 결합된 상태의 물질인데, 우리 시험에 나오는 모든 위험물들 중에서 그 화학식이 지금까지 주기율표를 통해 만들던 방식에 적용되지 않는 것이 한 개 있는데, 그게 바로 탄화칼슘이라는 물질입니다. 원래로라면 이가 원소라서 이를 주고 사가 원소라 사를 주면 씨에이 투 씨가 돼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 플러스 이가 원소들인 얘네들은 탄소가 정말 싫은가 봐요. 그래서 탄소를 만나기만 하면 말을 안 듣습니다. 지 마음대로 하냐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씨에이 투 씨가 아니라 씨에이씨 투라고 하는 화학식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외울 수밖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씨에이씨 투 이렇게 두 개 결합을 시키고 얘가 물을 만납니다. 그러면 칼슘이라는 금속이기 때문에 수소를 밀어내고 오에이치를 차지하면서 숫자 이가니까 이를 준다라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버려진 건 누굽니까? 탄소 C고 H가 밀려났죠. 이런 경우에 어떤 가스 발생한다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탄소와 수소 이 두 가지로는 너무나 많은 가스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 역시 탄화칼슘이 물을 만났을 때는 아세틸렌 가스가 나오더라라고 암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경우라는 것이죠. 개수 한번 볼게요. 칼슘 한 개, 여기도 한 개, 탄소 두 개, 여기에 두 개 있습니다.
산소는 화살표 오른쪽에 두 개 있다 보니까 왼쪽도 물 앞에 이를 곱해서 산소 개수를 두 개 만들어주면 수소 개수는 이는 사, 네 개고 여기에 두 개, 여기에 두 개니까 개수를 맞출 수가 있죠. 이것이 바로 탄화칼슘의 물과의 반응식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탄화 알루미늄 봅니다. 알루미늄은 삼가 원소이기 때문에 칼슘과 같이 탄소와 만났을 때 말을 안 듣는 게 아니라 말을 잘 듣습니다. 그래서 얘는 삼가 원소라 탄소에게 삼을 주고 탄소 사가 원소라서 얘한테 사를 주겠죠. 그래서 에이엘 포 씨 쓰리가 바로 탄화 알루미늄의 화학식이 되는 것입니다. 얘가 물과 반응했을 때 금속 알루미늄은 물의 H를 밀어내고 오에이치를 차지할 때 숫자 삼을 주겠죠. 그리고 이때도 탄소와 수소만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처럼 탄화 알루미늄이 물과 만나는 실험 해보니까 뭐 나오더라? 메탄이라고 하는 가연성 가스가 발생하더라는 얘기죠. 얘는 아세틸렌이라는 가스입니다. 그러면 에이엘 네 개 있으니까 이 앞에도 숫자 사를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탄소는 세 개 있습니다. 여기에 숫자 삼을 곱해준다면 산소는 세 개인데 삼, 사, 십이가 되므로 십이를 곱해줍니다. 수소는요, 스물네 개 맞습니까? 여기에 삼, 사, 십이와 사, 삼, 십이 더하면 스물네 개 맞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삼류 위험물의 경우에는 각각의 물질들이 물과 반응했을 때 어떤 종류의 가연성 가스가 나오는지를 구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반응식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삼류 위험물에 대해서는 자연발화성 물질과 무슨 물질 두 가지죠. 금속 물질은 뭐였습니까? 물과 반응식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사류 위험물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